근데 이제 와서는 뭘 이걸 숨기냐? 그래서 비녀 있죠. 비녀 꼭다리로 꽂아갖고 이걸 이렇게 알리고 무대에서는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뭐 그렇다는 거면 생략만 하고 무대에서만 그렇게 합니다. 아, 오늘 조선시대 향피디인데 왕과 나에서 우리가 참 애간장을 끓는 소리죠. 이게 색소폰보다 우리 가락이 심금을 더 울려준다는 걸 한번 느껴보시라고 오늘 악기를 이렇게 가져왔어요. 요거는 워낙 또 준비된 저거 날라리 태평소는 호적이라 그러죠, 한자말로. 근데 저거는 이 층간소음 때문에 연습을 못합니다, 집에서. 그래서 이런 데 나오는 게 연습이자 공연이고 공연이자 연습이고. 자, 저거 잠깐만 보여 이제 줄게. 저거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멘.
자, 향피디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아, 태평가였습니다요.